그 다음 책은 조금 결이 다른 책으로 느껴지는데요. 예술가의 손끝에서 과학자의 손길로 라는 책입니다.
사실 이 책은 과학책인가 아니면 예술책인가 라고 하는 약간 의문을 두는 책인데요. 사실 이 책을 고르게 된 배경은 과학이라는 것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물리화학, 생물, 지구과학 이게 과학의 전부의 영역은 아니었고 과학이 문화가 되는 곳이라고 사실 사람들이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과학이 문화가 되려면 그게 우리한테 스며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 이 책의 저자는 원래 카이스트에서 과학을 전공하는 전통 과학자였는데 우연히 유럽 여행을 갔다가 그 미술품을 보고 반해서 전공을 바꿉니다.
야.
그래서 그 미술품을 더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볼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러니까 본인은 예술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예술 작품들을 만들어낼 수는 없지만 적어도 자신이 배운 과학으로 이 예술 작품들을 더 오랫동안 남길 수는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보존과학을 연구했고 그 미술사로 이제 학위를 받으시고 지금 현재 계속해서 미술품 보존에 대한 그런 연구들을 하고 계신데요. 사실 이분하고 저는 약간 인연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그 과학재판 갈다에서 과학 저술가 양성 과정이라는 걸 했었는데 제가 그때 그 운영을 하고 거기에 이제 강사로 들어갔었는데요.
네.
운영을 했었는데 그때 그 수강생을 오셨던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아, 나 이런 걸 또 글을 쓸 수 있나요? 하고 오셨었는데 글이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네트워킹 데이라고 그래갖고 출판사 분들을 모셔서 아, 우리들의 책들, 우리들의 글들을 전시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 그때 오신 출판사 분께서 이걸 보시고 실제로 연결이 돼서 사실 그때는 저희가 글 전체가 아니라 글의 몇 편밖에 없었고요.
픽하셔가지고, 네. 샘플 원고가 있었죠.
샘플한 것만 보시고도 그 가능성을 보시고 픽을 하셔서 책이 나왔는데 이게 1년 만에 4쇄가 넘게 나왔어요.
네.
이거 사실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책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엄청난 거죠, 네.
그래서 굉장히 미술품에 대한 얘기고요.
미술품 역시.
그리고 여기서 미술품 복원은 테세우스의 배, 빗대요. 사실 테세우스의 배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미술품을 복원하면 그게 원래의 미술품이 가지고 있던 가치를 훼손하는 거 아니냐, 혹은 거기에 대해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게 과연 정당한 것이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테세우스의 배가 여전히 그 테세우스의 배인 이유는 그 자체에 대한 그 어떤 가치 자체는 보존이 돼 있다는 거잖아요. 그걸 보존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사실 과학책이라기보다는 약간 우리가 미술관이라든지 아니면 여행을 갔을 때 들어갔던 어떤 예술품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게 좀 굉장히 과학적이지만 지루하지 않은 가이드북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그래서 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저자 김은진 선생님께서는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학예사로 일하고 계시죠.
네, 여기 바로 <laughs> 계시죠. 네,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일을 하고 계시고요.
네.
아마 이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실 예정이시라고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책이네요.
전 아직 못 봤는데 또
네.
네.
꼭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유럽 여행 갈 때 이거 하나 들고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저자 김은진 박사님 책을 이렇게 보면서 제가 참 느낀 건 뭐냐면 완전히 다른 생각, 보존가하고 보존과학자하고 또 다른 세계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존과학이 한 100년의 역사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이 1980년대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변하면서 특히 그 안에서 철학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먼지를 놔둘 것이냐 아니면 씻어낼 것인가가 그 보존가가 가지고 있는 이 예술에 대한 성격, 취향, 철학이 반영이 돼가지고 또 거기에서도 굉장히 첨단과학 기술이 동원이 돼요. 특히 이제 빛이라는 게 에너지이기 때문에 빛을 자꾸 쬐음으로써 미술품이 훼손이 되거든요. 그걸 어떻게 복원할 것인가도 굉장히 과학적인 이야기도 나오고 또 깊이도 있고 그래서 저도 정말 재미있게 읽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왜 기껏 모나리자 보러 루브르까지 갔는데 가까이 가지도 못하게 하느냐라든가 석굴암 보러 갔는데 유리로 쌓여 있어서 보지도 못하느냐라는 것 말들을 불평 없이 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음, 그렇죠.
네.
아, 불평이 사라지나요?
<laughs> 네.
<laughs> 인정하게 만드는, 그리고 예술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도 한번 해보게 만드는 그런 책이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술가의 손끝에서 과학자의 손길로의 지은이 김은진입니다. 아시아태평양 이론물리센터의 2021년 올해의 과학도서에 저의 책이 선정되어 너무나 큰 영광입니다. 부족한 점이 많은 저의 첫 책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목을 해주신 것은 아마도 보존과학, 미술품의 보존이라는 다소 생소한 영역을 다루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또 그런 이유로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재미있게 읽어주시고 그림을 보는 또 다른 시각을 갖게 되었다는 얘기를 해주셔서 그저 고마울 따름입니다. 미술관에는 작품을 관람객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작품이 어떤 물질로 만들어졌는지 조사하고 어떻게 하면 이 작품을 온전히 잘 보존해서 지켜나갈지 고민을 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잘 드러나지 않는 영역에서 조용히 그림을 고치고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이죠. 이 과정에는 작품이 작가의 손에서 만들어진 객관적인 사실에 대한 과학적인 분석, 그리고 작품이 만들어지고 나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어떤 시간을 지나왔는지 그 역사에 대한 고찰, 또 작품이 병이 들었다면 고치기 위해서 진단과 처치를 하고 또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의 조치를 취하는 등 과학적인 지식이 꼭 필요한 부분이죠. 그렇지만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을 쓰게 된 것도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컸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미술을 바라보는 또 다른 즐거움을 함께 하게 되고 또 미술품을 보존해 나가는 일에 여러분들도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실제로 책을 쓰고 나서 독서 강연이나 이런 여러 경로를 통해서 독자분들을 만나보니까 미술의 보존에 이런 과학이 숨어 있었군요. 이런 일을 하는 사람도 있군요 하고 신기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처음으로 세상에 내어놓는 책이라서 사실 처음에 용기를 내는 것도 쉽지 않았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쉽고 재미있게 글을 쓸 수 있을까, 그래서 글을 다듬는 과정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 첫걸음이 되어 주었던 한국과학창의재단의 과학저술가 양성과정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고요. 또 부족한 글이 이렇게 멋지고 근사한 책으로 만들어져서 세상에 나오기까지 도움을 아끼지 않았던 생각의 힘 출판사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